어, 오렌지가 삼월 달에는 맛있어요. 네 시, 다섯 시 정도에 한 개 정도 먹어보고 어, 삼십 분 정도 있으면 배가 더 고프다 그러면 이것은 내 몸에 맞는 음식입니다. 하루, 이틀, 삼 일 먹어도 계속 그렇게 어, 네 시 정도에서 먹으면, 하나 정도 먹으면 또 배가 고프다 그러면 내 몸에 맞는 음식이고, 그때 내 위장과 내 팔뚝을 한번 느껴보십시오. 그때 뭔가 찌릿찌릿하게 오는 게 있고 그러면 어, 내 몸이 사는 겁니다. 반대로 오렌지를 먹었는데 삼십 분 정도 있으면 배가 더부룩하다던가 어, 그러면 그것은 내 몸에 맞는 게 아닙니다. 독이죠. 음식은 내 몸에 맞으면 약이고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됩니다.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배가 부른 것이 아니고 먹어도 배가 고픈 느낌으로 또 먹으면 잘 넘어가는 것, 목에서 거부하지 않는 게 있어요. 그것은 내 몸에 맞는 음식입니다. 내가 알고 내가 느꼈고 내가 겪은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